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가 소의 해를 맞이해서 성경에 나타난 소에 관련된 구절, 그 구절을 통해서 은혜 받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아, 오늘도 성경에 보면 소와 관련된 성경 구절이 있는데 우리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말씀은 창세기 십팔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서 매 그들이 먹으니라. 이게 뭡니까? 아주 뜨거운 정오에 하나님의 사자가 인간의 모습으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죠. 아주 뜨거운 정오의 시간이기 때문에 모두 다 귀찮고 힘들고 어려운 시간입니다. 근데 그 어려운 시간에 아브라함이 낯선 사람, 전혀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했던 나그네를 갖다가 영접하는 겁니다. 그냥 영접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 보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엉긴 젖과, 그러니까 버터죠. 버터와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최고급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그것도 시원한 나무 아래에 모셔서 그들이 아주 맛있게 음식을 먹었다라고 하는 내용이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이것이 하나님의 사자다라고 하는 것이 밝혀졌을 때 정말 은혜 중에 은혜죠. 처음부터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자다라고 알았으면 누구든지 달려가서 아브라함처럼 이렇게 좋은 곳으로 대접했을지 모릅니다. 근데 아브라함은 처음엔 몰랐습니다. 이 사람이 하나님의 사자인지 몰랐지만 그 뜨거운 대낮에 땀을 뻘뻘 흘리면서 힘들게 오는 나그네를 보자마자 마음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마음이 열려서 아, 정말 힘들구나, 저 사람들. 저 사람들을 대접해야지. 저 사람들을 대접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야 라고 하는 생각을 가졌는지 어서 달려나와서 전혀 보지도 못했던 낯선 사람들을 모셔서 버터를 주고 우유를 주고 최상급 요리 송아지를 주고 그늘 아래에 모셔다가 이렇게 어, 섬겼던 아름다운 장면. 이런 장면을 통해서 아, 아브라함이 정말 복을 받을 수밖에 없구나. 아브라함은 참 사람을 잘 섬기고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풀던 존귀한 사람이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소에 관련된 단어가 나오죠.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놨다라고 했는데 그 당시나 지금이나 송아지 요리는 최상급 요리입니다. 최상급 요리. 그래서 요즘도 어, 프랑스 요리 중에는 송아지 엉덩이, 송아지 엉덩이 살로 만든 요리가 아주 굉장히 최상급의, 상급의 스테이크 요리라고 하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은 많이 드셔봐서 어, 잘 아시겠지만 저는 못 먹어봐서 모릅니다. 어쨌든 그 당시나 지금이나 송아지 요리라고 하는 것은 최상급, 가장 좋은 요리, 가장 좋은 곳으로 이 하나님의 사자를 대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을 섬길 때 정말 최상급으로 하나님을 모시고 정말 최상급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존귀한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사자인지도 몰랐지만 친절을 베풀고 선을 베풀고 최상급으로 베푸는 아름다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지 못할지언정 하나님을 믿는다면 하나님과 관련된 모든 것들에 최선을 다하고 최상급으로 하나님께 드릴 수 있고 최상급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크리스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자를 가장 좋은 곳으로, 가장 아름다운 곳으로, 가장 좋게 최선을 다해서 섬겼던 아브라함이 결국 믿음의 조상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정말 하나님을 향해서 최선을 다해서 섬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최상급으로 살아갈 때 우리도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처럼 결국 선한 열매를 맺는 축복의 주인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송아지 요리, 최상급 요리를 하나님의 사자에게 대접해서 큰 축복의 주인공이 되었던 아브라함을 기억하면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정말 선하게 정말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최선을 베푸는 존귀한 인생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감사합니다.